자, 두 번째 테일러 봅시다. 자, 우리 생명중심주의 하고 있어. 집중, 집중. 생명중심주의에서 생명의 범주는 어디까지라고? 식물까지야. 자, 뭐라고 한다? 모든 생명은? 어, 생명은 어, 목적론적 삶의 중심이라고 얘기해. 자, 우리 아리스토텔레스한테서 배웠어. 이 목적론이 뭔 말이야? 모든 존재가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생명체는 그 자체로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이 목적이 궁극적으로 뭐야? 자기 보존이야. 그리고 자기를 보존하려고 하는 측면이 그 생명의 핵심적인 지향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목적론적 삶의 중심이라고 하는 건 이게 뭐야? 스스로가 뭐야? 목적이다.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제 똑같은 목적론을 얘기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 입장을 완전히 비판하는 개념이 되겠지. 이해되죠? 그러니까 인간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는 거지. 여기서 이제 그렇게 선언을 하는 거잖아. 오케이? 그리고 생명체는 그 자체로 어, 고유한 선을 지닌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근데 여기서 이제 자꾸 요걸 착각을 해. 고유한 선이라고 해가지고 그들만의 그들만의 선악 판단이 있다 이런 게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들아, 고유한 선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들이 우리하고 다르게 선악 판단을 한다라는 뜻이 아니라 뭔 말이야? 우리식으로 인간 중심으로 판단하지 마라 이런 뜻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의 논리로 그들을 재단하지 마라. 사실 이 얘기를 다르게 또 반복하는 거야 그냥. 그렇잖아. 말 이해됐죠? 자, 그리고 이제 테일러는 이 생명체가 상호 연결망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해. 아니, 왜냐면 얘들아, 우리가 인간하고 동물하고 식물이야. 뻔히 알지만 생태계 구조에서 먹이사슬 구조를 갖고 있어. 그걸 네트워크로 하고, 즉 상호 연결망이라고 하는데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하지? 테일러가 생명 공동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거듭 얘기하지만 이 생명 공동체의 범주는 어디까지야? 이 범주는 인간, 동물, 식물인데 여기는 무생물이 포함이 안 돼요. 그리고 또 하나, 항상 시험 문제로 얘가 나오는데 누구하고 붙으면 나오냐면 레오폴드하고 같이 붙어 있을 때 나와. 레오폴드도 동일한 용어를 사용하고 테일러도 동일한 용어를 사용하지만 내용하고 범주가 달라. 봐봐. 여기서 인간, 동물, 식물이 포함되어 있지만 테일러는 이거를 하나의 유기체로 본다, 안 본다? 아, 유기체로 보지 않아. 이건 뭐야? 그냥 네트워크야. 우리가 서로 연결돼 있다라고 하는 걸 의미하는 거야. 근데 뒤에서 배울 얘들아, 레오폴드는 이걸 뭐지? 하나의 그 자체로 생명체로 놓고 본다는 거야. 말 이해되지? 우리가 카톡이라고 하는 에스엔에스로 연결돼 있다고 우리가 하, 뭉쳐갖고 하나의 생명체가 되는 건 아니라고. 지금 테일러가 딱 그런 형태로 보고 있는 거라고. 그렇게 생명체들이 상호 의존적 성격을 갖고 있을 뿐이지, 테일러는 항상 뭘 중시해? 개별 생명체를 중시해. 말 이해되죠? 어. 자, 그리고 이제 테일러만의 특징 뭐지? 이 생명 공동체에 인간이 개입하면 된다, 안 된다? 인간이 개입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걸 이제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해? 불간섭의 원리가 있다고 얘기하지? 오케이? 불간섭의, 인간에겐 불간섭의 의무가 있다. 페이지 넘겨와, 얘들아. 삼백오십 거기 뭐냐 팔 페이지 봐봐. 테일러가 생명에 대한 네 가지 의무라고 해놔가지고 악행금지의 의무가 있고 불간섭의 의무가 있고 성실의 의무가 있고 보상적정의 의무가 있다고 써있지. 그 중에 이제 테일러만의 가장, 가장 큰 특징은 뭐냐? 얘들아, 불간섭의 의무야. 우리는 생명공동체, 개별 생명체에 대해서 간섭을 하면 안 돼. 오케이? 왜? 왜? 왜냐면 테일러도 생명은 그 자체로 뭘 갖고 있다고 본다? 어, 내재적 가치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제 요걸 가지고 뭐라고 비판하지, 얘들아? 이걸 비판할 때? 이걸 비판할 때? 가령 얘들아, 테일러 입장은 봐봐. 우리나라 있잖아. 어, 가을에 멧돼지 사냥을 허가를 해요. 오케이? 멧돼지 사냥을 지자체마다 허가를 해. 어? 그리고 이제 지자체마다 약간 개체수가 또 달라가지고 어디서 많이 잡고 적게 잡고 하는데 왜 그걸 허가해? 아, 걔들이 과잉 번식해가지고 생태계 전체가 훼손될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뭔 말인지 이해되지? 가령 제주 같은 경우는 얘들아, 노루 사냥을 허가해. 왜냐면 노루가, 왜냐면 노루가 과잉 번식해가지고 한라산 생태계를 위협해. 그러니까 초지를 너무 얘들아, 우리가 뭐냐, 그냥 풀이라고 하는 것들 너무 뜯어먹으면 얘들아 이게 비가 내렸을 때 산사태 가능성도 있고 토양이 유실되잖아. 그러면 이제 식생 자체 생태계가 위협받아.
오케이? 그런데 놀랍게도 제주도에서 들개떼가 풀려요. 이 들개떼가 노루를 사냥해요. 그래서 이제 생태학자들이 이걸 가만히 둬야 되나. 근데 이 들개가 문제가 있어. 노루만 잡아먹는 게 아니라 문제는 중턱쯤에 있는 민가들 습격해서 염소라든가 송아지를 잡아먹어. 근데 문제는 얘들이, 얘들이 이제 자연 생태계에 처음부터 살았던 존재가 아니야. 그러니까 늑대는 자기가 먹을 것만 사냥을 하고 끝내. 왜냐면 나머지는 쳐다보고 있다가 다음에 먹어야지 하고 만단 말이야. <laughs> 그렇잖아. 근데 그게 생태계 원리가 맞잖아. 근데 얘들은 이제 막 들개가 된 애들이다 보니까 어 죽이는 걸 재미 삼아서, 그러니까 가령 이렇게 되는 거야. 염소 농장에 들어와가지고, 나도 이제 뭐 이비에스에선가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염소 농장에 들어와서 자기들 먹을 거 외에 나머지를 다 물어서 죽이는 거야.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 저기 뭐냐, 뭐 아무튼 엽사를 고용을 해가지고 들개를 추적을 하는데, 들개를 추적하다 보면 들개가 야생에서 교미를 통해서 새끼를 낳았어. 진정한 들개가 나온 거지. 사람 손이 닿지 않는 그 들개 새끼들을 잡았는데 들개 새끼들이 요만한데 아장아장 걸으면서도 사람들을 향해서 공격적으로 이빨을 드러내. 어, 야생성이 생긴 거지. 야생성이라고 하는 형태가. 왜냐면 사람 손으로 길러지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이제 생태학자들은 이 무턱대고 들개를 사냥할 것도 아니다. 왜냐면 노루가 과잉번식하는데 그걸 우리가 막고 있는데 들개가 그 역할을 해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말 그대로 약간 말 그대로 늑대 비슷한 거지 복구되는데, 문제는 얘들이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다는 거야. 아, 그래서 이제 포수를 인터뷰하는데 포수가 들개를 사냥을 하는데 한 명, 이게 한 마리를 사냥해서 이제 그 지자체에 이제 보여줘야만 이제 돈을 받는다고. 그래서 이제 그 시체를 가지러 갔는데 들개 떼 세 마리가 한꺼번에 덤벼들었는데 총을 쏠 겨를도 없이 장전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총불을 이렇게 걔들 치면서 도망을 왔다는 거야. 그걸 인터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위험성이 좀 있는 거지. 우리가 잠깐만, 우리가 지금 우리가 지금 들개하고 노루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테일러 얘기하고 있어. 어. 이제 문제는 이거지. 테일러는 멧돼지를 사냥하거나 들개를 사냥하는 거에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야. 왜냐하면 개별 생명체 자체가 중요하고 우리는 개별 생명체의 삶에 간섭하면 안 돼. 오케이? 그래서 이제 뭐라고 비판한다? 개체론에 편향돼 있다. 이런 비판을 받는다고. 그럼 여기서 이제 또 물어봐야 될 게 있어.
테일러만 개체론이야? 레오폴드하고 네스 빼놓고는 싹 다 개체론이야. 싱어도 개체론이고 레건도 개체론이야. 그렇잖아. 네. 말 이해되지? 싹 다 개체론이야. 개체론 아닌 건 생태주의 쪽밖에 없어. 레오폴드하고 네스밖에 없어. 오케이? 잠깐, 우리가 좀 전에 얘들아 레건 했는데 레건이 포유류라고 하는 종 자체가 도덕적 권리를 갖고 있다고 보는 거야? 아니면 개별 포유류가 도덕적 권리를 갖고 있다고 보는 거야? 어, 개별 포유류겠지. 다 개체론이야. 이해됐죠? 음.